안녕하세요, 유나스마입니다. 오늘 마크 해볼 거예요. 마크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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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고싱 바보 바보? 어, 아니고 마크 바로 가겠습니다. 자, 마크 들어가는 중입니다. 마크 마크 빨리 들어가줘라. 마크 마크 빨리. 여러분, 이거 진짜 마크 맞죠? 그치, 진짜 마크지. 오케이, 제 캐릭터고요. 플레이, 어, 잘못 눌렀다. 플레이 눌러주고 윤 스마일 들어가 줄게요. 제가 오늘은 집 소개를 해줄 거예요. 좀 버그가 걸리거든요. 일단 들어가는 중. 엔더맨은 사실 거꾸로, 아이씨, 읽고 있었는데. 자, 지금 들어왔거든요. 저녁이거든요. 잠깐만. 일단 얘를 넣자. 어디다 놓냐? 여기다 넣고 일단은 구경시켜 줄게요. 여기는 어 내가 뭐 만들더라? 여기 여기는 이 옆에는 닭집. 음, 그 다음 닭집이고 옆으로 가면은 여기가 이 집, 판다집. 여기 상자도 있고 여기 상자도 있어요. 손이 안 닿아서. 자, 저기는 돌고래집. 한번 가볼까요? 앞으로 가볼게요. 잠깐만요. 누르고 여기 돌고래 집을 만들었는데 잠깐만요. 들어가자라. 뿅. 여기 돌고래 집인데 아 얘네들이 진짜 말을 안 들어. 이거 한쪽에 자꾸 모여있잖아. 좀 모여있지 말라고 이놈들아. 어. 아, 돌고래 뭐 먹는지 알려주세요. 지금 돌고래 새끼 낳고 싶은데. 내가 돌고래 때렸나? 안 때렸는데? 이 블럭 뭐야 이거? 버그 걸렸나? 아니야. 뭐야 이거 날라다니는 거. 뭔가 날라다니죠. 여기 여기 요거 요거 요것도 뭔데? 짜잔. 여기 모여있다. 얘네들 어디 갔어? 여기 있다. 아, 쟤네들 왜 저기만 받고 있냐고. 일단은 밖에 나와서 제 집을 가게 해볼게요. 집으로 가자라 뿅. 집에 들어왔고요. 여기가 제 집. 여기가 상, 그, 그, 그 제작대, 이거 구우는 거, 이거랑, 이거 책꽂이인데, 망했어. 책꽂이인데, 이렇게 변해버렸어. 버그 걸리면서. 이거는 제 열심히 만든 거, 다이아몬드. 여기 열면, 짜라라라. 이렇게 많이 있어요.
그리고 요거 갑옷 풀세트랑 그 다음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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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잠깐만요. 아, 들어왔거든요. 여기가 지옥. 지옥 가는데 짜잔, 이렇게 많이 없어요. 제가 평하니까 한번 지옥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얍! 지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좀비 같은 거 그런 거 없어. 내가 소환할까 말까 생각 중. 지옥 도착했습니다. 이거 실제로 하면 용암이 이 색깔이 아닌데 여기 가면은 이쪽 이쪽 요거 누르고 여기 가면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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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이거 이거 요거 지금 물 좀 꺼내볼까요? 물 물 물 여기다가 아 여기다가 물 불이라 썼는데요. 물이라 해주고 어 어디다가 부어볼까? 좀 위로 올라가 볼게요. 그럼 위로 올라가자라. 제 중요한 장면입니다. 물을 부어보겠습니다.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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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물이 식었네요. 그럼 집으로 바, 가, 갑니다. 길 잃은 것 같기도 하는데. 그래서 저 길 안 잃었어요. 어, 나 길 잃은 줄. 와. 길 잃었, 길 잃었으면 망하는 거예요. 아, 길 잃었으면 다시 엔더, 그 포탈 만들면 되지 않을까? 나와줄게요. 아, 어지러워, 어지러워. 여기 지옥 가는 데라고 써져 있고, 이거 다이아몬드 집이거든요. 지금 저녁이라 유나의 다이아몬드 집. 어, 아침이네.